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비덴트고요. 종목코드는 12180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9일 오전 10시 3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덴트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있네요. 어제 결국엔 윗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돼가지고 이제 11,000원 약간 거의 깨면서 1950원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 11,000원이라는 이 중요한 가격대에 굉장히 안착하기 어렵구나. 또 한번 이렇게 보여준 그런 부분이겠고, 거기다 이 121선, 요 121선이 이제 거의 11,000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구간은 계속 넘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조금 반등이 나와줬다가, 장초반에 반등이 나와줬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대략적으로 5일선 부근에서 현재 약간 반등을 노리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 오늘 코인 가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인 가격 같은 경우 오늘 위로 조금 추가적으로 또 올라주다가 약간 윗꼬리 달면서 빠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저항대 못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요 구간 4,800만까지는 안 되고 대략적으로 4,770, 50 이 정도 되는 구간 저항대를 지금 못 뚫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곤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추세적으로는 저는 어느 정도 돌렸다고 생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일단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비덴트 등 다른 코인주에 약간 영향은 있겠지만은 크게 엄청 크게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빠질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올려주면 더 좋죠. 오늘 올려주게 된다면은 그대로 거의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돌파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어쨌거나 저 그 상승장 랜딩 요거 했다고 했는데 아무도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주시네요. 저 이거 팔고 싶은데 상승장 랜딩 한 거. 어쨌거나 그래서 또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급등하자 4대 거래소 거래대금 하루 5조 원이 쭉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거래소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줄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유월달 그리고 이번엔 7월까지 해가지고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줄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거래량 많이 줄고 거래대금 많이 줄고 하게 되면서 계속 거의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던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거래대금이 줄게 되면은 이런 수수료를 받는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큰 회사들, 큰 손들은 거래소에 투자를 하고 있다. 거래소 지분을 더 확보하려고 막 그런다. 자, 그렇다는 부분은 이제 거래소 거래대금이 늘 가능성이 높겠고, 그런 부분은 이제 비트코인 이런 거 가격이 또 오를 가능성이 높겠다. 그래서 이번에 오르게 되면서 거래대금이 하루 5조 원 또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4대 거래소의 거래대금이 하루 사이 5조 원 넘게 불어났다. 이번에 그 아마존 얘기 나오면서 뭐 비트코인 급등했다고 하는데, 사실상 아마존 이슈 그거 소멸했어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이렇게 해서 국내 4대 거래소 24시간 거래대금이 약 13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전 대비 7조 원대보다 70%, 2배 가까이 증가를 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업비트에서 좀 많이, 업비트가 지금 1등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거래대금으로는, 그 다음에는 이제 빗썸, 이런 식으로 코인원, 코빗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존 이슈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크게 상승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거래대금이 좀 늘어났다. 그래서 뭐 빗썸이 조금 업비트한테 밀린 거는 뭐 살짝 아쉽긴 합니다. 살짝 이제 비덴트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뭐 어쨌거나 그 업비트는 약간 잡코인들 많으니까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어쨌거나 이 비덴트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주가 이번 달 말이죠. 내일이면은 이제 이번 달 끝납니다. 7월에 이제 거래일은 이제 영업일은 끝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니까, 그쵸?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이면 끝나는 부분이고, 이제 다음 달 8월 달을 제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코인 관련주들이 그렇게 많이 못 움직이고 있죠. 올랐다가도 다 윗꼬리를 달면서 빠지고 있어요. 코인이 그렇게 막 10%, 20% 막 이렇게 올라도 얘네들은 그렇게 힘을 못 써요. 뭐 비덴트는 그나마 빗썸 그 이슈까지 해가지고 좀 대장급으로 많이 오르는데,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 같았으면은 뭐 20%, 30% 같이 또 엄청나게 상한가도 가는 이런 종목들이 나왔을 텐데 못 가고 있죠. 제가 봤을 땐 이거 8월 달부터 시작됩니다. 일단은 이 코인 관련주들이 이 차트가 월봉상으로 이번 달은 약간 이제 좀 분기점을 만드는 뭐 그런 차트들이 좀 많은 부분이고, 비덴트 같은 경우에 이제 지난달이 그렇게 됐던 부분이죠. 월봉으로.
이렇게 지난달이 좀 그렇게 돼서 이번 달에 그나마 좀 상승이 나와줬던 부분인데, 다른 코인 관련주들, 특히나 이제 업비트 쪽, 이쪽 관련한 애들은 이제 이렇게 한 달이 약간 늦어요. 한 달이 약간 늦으면서 약간 지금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온 부분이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8월달, 제가 봤을 땐 8월달이 이제 코인주들 진짜 시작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현재로서는 약간 상승이 조금 눌리고 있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 보여요. 자, 오늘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관이 이제 그때 한번 크게 들어왔다가 한 이틀 동안 팔았습니다. 거의 뭐 요거 들어왔던 거 다 팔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외국인도 들어왔던 거 약간 팔고 어제 또 다시 들어왔죠. 들어오고서 조금 팔았는데 계속 물량을 어느 정도 남겨놓고서 조금씩 털어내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타 법인 쪽에서 많이 들어왔었는데, 기타 법인 쪽에서 이번에 또 모았다가 또 팔았어요. 꽤 많이 팔았던, 어제 많이 팔았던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5일선 뭐 지켜줄지 아니면 더 빼버릴지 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데, 오늘은 못해도 10,400원, 10,500원 요 이상에서만 끝나줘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10,000원 이상에서만 계속 안착해서 해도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요. 10,000원 이상에서만. 지금 11,000원이라는 또 중요한 가격대를 못 뚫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그렇다면 뭐 11,000원에서 10,000원대 요 구간에서 뭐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박스권 좀 이렇게 움직이다가 또 힘 모아서 뚫어주는 뭐 요런 것도 한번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현재는 일단 저점을 높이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11,000원 라인 여기 조금 어렵죠. 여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뚫었다가 빠졌다가 뚫었다가 빠졌다 하는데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해가지고 여기만 조금 제대로 안착을 하게 되면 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 뭐 이번 달 안 되더라도 뭐 다음 달에 또 갈 수도 있겠죠. 8월 달이 저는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그런 다른 코인주들, 비덴트 외에 다른 코인주들 다 조정을 받고서 이제 추세를 전환하려고 거의 뭐 도지 만들어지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제 다 8월 달을 노리는 거예요. 8월 달에 이런 식으로 비덴트처럼 우리 상승 나와주려고.
그렇다고 이제 비덴트가 또 뭐 약해질 거냐? 그것도 아닙니다. 비덴트는 여전히 차트 좋아요. 여기서 이제 11,000원 제대로 넘겨서는 다음 달 나와주게 되면은 다시 또 뭐 전고점 부근까지 대략적으로 14,000원, 15,000원 이 구간까지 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비덴트 쪽 이쪽에서 좀 자주 뭐 나오는 경우인데, 문자 돌리더라고. 문자 돌리면서 뭐 15,000원 목표가 15,000원 하고서 뭐 막 그러던데, 그거는 이제 뭐 인바이오젠이나 이쪽 라인에서 좀 많이 일어나는 그런 부분입니다. 얘네들이 좀 많이 이걸로 장난치긴 해요. 근데 실제로 가는 경우가 또 많기 때문에 뭐 어쨌거나 너무 뭐 신경 크게 쓰실 필요 없어 보여요. 근데 그게 너무 과하게 나오게 된다면은 그런 뭐 투자주의 스팸 종목으로, 스팸 관여 종목 이런 걸로 한번 뜰 수가 있긴 한데, 이제 뭐 그렇게까지 뜨지 않고 있어가지고 현재 뭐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일단 121선 이 11,000원 라인이 중요하다. 현재로서는 조금 막히는 저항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제대로 뚫고서 이제 안착하는 순간, 그러니까 지지까지 확인을 해주는 순간 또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겠다. 일단 요때가 조금 넘겼었는데 바로 그 다음날 쭉 빼버렸죠. 갭으로 못 지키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다음날도 반등이 나와줬지만은 또 힘없이 빠지는 모습. 그래서 뭐 코인도 약간 조정을 받을 수는 있다고 보고 있는데 여전히 뭐 상승 추세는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뭐 비덴트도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8월달 더 큰 시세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뭐 이번 달은 그냥 뭐 천천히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뭐 10,000원 이상에서만 끝내줘도 괜찮다. 10,000원에서 11,000원 이 구간에서 뭐 박스권 횡보를 해주다가 다음 달 돼가지고 이제 좀 상승 나와주는 이런 시나리오도 한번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비덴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여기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메뉴가 나와 있죠. 여기서 무료 추천 종목, 2021 무료 추천 종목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침부터 이제 장전 브리핑 이렇게 나가고 있고, 이제 장 시작하는 9시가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자한 코스메틱 현재가 5,580원 기준 매수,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 가격과 종목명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랑 손절가까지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당일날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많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가 또 출시를 했는데 AP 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바일 버전이랑 PC 버전 둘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테마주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